방탄소년단, 비티에스, 진의 디 애스트로넛, 더 애스트로노트, 은 멕시코 인기 라디오에서 여름 추천곡 일 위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이 첫 솔로 싱글은 멕시코 라디오 채널 하우스 라디오, 하우스 라디오의 랭킹 하우스 Summer Edition Top 삼십에서 일 위를 차지하여 화제를 모았습니다. 멕시코 라디오에서의 일 위를 차지한 진을 따라 이 위는 두아리파, 두어리퍼, 삼 위는 올리비아 로드리고, 얼리비어 라드리고, 사 위는 테일러 스위프트, 테일러 스위프트, 오 위는 마일리 사이러스, 마일리 사이러스가 차지했습니다. 멕시코에서 지속적으로 높은 인기를 유지하는 진의 디 애스트로넛은 랭킹 하우스 탑 삼십 차트에서 오월 이십일 현지 기준 주간 차트 진입 후 유월 삼일 주간에는 일 위에 올랐습니다. 특히 칠월 십오일부터 팔월 십이일까지 연속으로 일 위를 차지하여 올 여름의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최근 구월 삼십일에도 주간 일 위를 차지하여 총 십삼 번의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디 애스트로넛은 지난해 시월 이십팔일 발매된 곡으로 진의 입대 전 팬들에게 전하는 진심 어린 선물이었습니다. 발매와 동시에 막강한 글로벌 인기를 얻었으며 미국 빌보드 핫백에서는 테일러 스위프트의 신곡과 리안나의 신곡과 경쟁하면서 오십일 위로 진입했습니다. 빌보드 Digital Song Sales 차트와 World Digital Song Sales 차트에서도 곧바로 일 위를 차지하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디 애스트로넛은 일본 리어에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한국 솔로 최초로 골든 인증서를 획득하며 전 세계 차트를 석권했습니다. 지난 십일 개월 동안에도 여전히 라디오 차트와 스포티파이, 아이튠즈 등 각종 음원 차트에서 장기간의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미국 아마존 에스케이오 이십삼 공식 플레이리스트 등에서도 곡이 선택되어 전 세계에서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으며 슈퍼스타 진의 강력한 영향력과 특별한 존재감을 입증하고 있습니다.